가족이 이천이십삼 년에 저희 가족의 어떤 사진과 유튜브를 보면서 또 감사하는 한 해가 됐었어요. 그래서 야, 일 년 전에 우리 애가 이런 모습이었고 일 년 전에 우린 이런 일이 있었지. 이게 사진을 보면서 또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의 그 섭리를 또 깨닫는 시간이었고 또 고백하는 시간이었는데, 오늘은 좀 가족끼리 그런 시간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다는 마음도 있습니다. 우리 찬양하면서 우리 이천이십삼 년 지켜주신 하나님을 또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은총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외로운 하늘나라 내 마음속에 이루어지리 날로 날로 가깝구나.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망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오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아멘. 이천이십사 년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 우리 개인적으로 그냥 한 두 분 정도만 물어보고 싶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무엇이 가장 감사했는가? 빠바바바바바밤. 어? 요셉. 요셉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혹시 무엇이 가장 감사했나요?
어, 제가 목이 아파가지고.
에?
목이 아파가지고.
아, 지금 몸이 아픈 것에 감사라는 건가요?
목이 아파서 아니 목이 아파서 말을 잘 못하겠어요.
<laughs> 네네네. 지금 몸이 아프다는 거. 아, 지금 목이 아파서? 어, 오케이. 우리 혹시 정소자매님은 이천이십삼 년 뭐가 제일 감사했나요?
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렇게 교회에서 함께 예배하는 것이.
어, 이거 너무 멘트적이다. 너무 짜고 치는 뭐 같은. <laughs> 사실이라면 감사합니다. 예, 저도 그 부분이 있습니다. 저도, 예. 그래. 예, 그런 감사함을 오늘 한번 고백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 고백 중에 하나가 우리 또 주님만 바라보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다는 고백이 됐으면 좋겠어서 다음 곡 주만 바라볼지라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아멘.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찌라.
옆에 분들에게 한 번 더 인사하시죠. 주님만 바라보세요. 네. 우리가 도움이 돼야 솔직히 뭐 도움도 되죠. 도움도 되지만 정말 주님만이 큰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는 음, 이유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 같이 지내면서 대화한 만큼 여기 계신 옆에 분을 알 겁니다. 제가 정소자매를 이해하는 어떤 정보와 사모님이 정소자매를 이해하는 정보가 다를 거라고 저는 생각을 드려요. 왜냐하면 사모님이 정소자매랑 더 많은 대화를 해요. 그러니까 깊이 있는 대화를 많이 할수록 서로에 대한 사랑하는 마음과 이해하는 마음과 기도의 깊이가 다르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를 더욱더 많이 알면 알수록 기도해주는 우리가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서로를 위해 더욱더 기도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부르심 이천이십사 년도 우리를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실수가 없네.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네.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운 능력보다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신 믿네. 작은 나를 부르신 뜻을 나는 알 수 없지만 오직 감사와 순종으로 주의 길을 가리라. 때론 내가 연약해져도 주님 날 도우시니 주의 놀라운 그 계획을 나는 믿으며 살리. 아멘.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시네. 날 부르신 뜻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시네.
아멘.
아멘.
이 시간에 대해서 오늘은 얘기를 많이 하게 됩니다. 네. 삼 년 전 오늘 이렇게 될 줄 아셨던 분 계십니까? 네. 앞으로 삼 년 뒤 예, 우리가 어떻게 될지 우린 모르잖아요. 아, 그 시간이라는 제한된 이 순간을 소중히 보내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좀 이따 식사하면서 한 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목사님께도 감사의 표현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고, 예, 서로 서로에게 정말 우리가 사랑과 감사를 좀 마음껏 표현하는 오늘 하루가 돼서 좀 풍성한 이천이십삼 년의 마무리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잊지 말아야 할 또 단 한 분, 우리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날마다 그러하지만 오늘도 감사합니다. 우리 마지막 찬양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큰 영광 받으소서.
주님 큰 영광 받으소서. 홀로 찬양 받으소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그 이름 온 땅과 하늘이 다 찬양해. 겸손하게 우리 무릎 꿇고 주 이름 앞에 영광 돌리세. 모두 절하세 독생자 예수 주님께 찬양 드리리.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모든 영광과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아멘. 예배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